네. 안녕하세요. 어쩌다 발견한 하루에서 은단오 역을 맡았던 김혜윤입니다. <laughs> 제가 이번에는 트리를 꾸며볼 건데요. <laughs> 트리에 여기 장식품에 질문이 적혀 있어서 제가 그거를 답변하면서 트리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인생의 사각 넘어갔으면 하는 장면이 있다면? 아까 그 고등학교 <laughs> 사진. 어, 구하기 되게 힘드셨을 텐데 어떻게 딱 야물딱지게 구하셔가지고 <laughs> 아, 되게 당황스러웠는데 사각하고 넘어갔으면 좋겠네요. 사각. 내 이미지는 청순, 큐티, 섹시. 지금 이십 대 상큼 발랄하니까 <laughs> 자칭 큐티고, 삼십 대는 청순, 사십 대는 섹시로 제 이미지를 만들어 볼게요. <laughs> 그냥 잊어주세요. 사각. 이상형은 위트 있는 사람. 오, 장성규, 박준형, 펭수 중 누구라고 이렇게 해주셨는데. 맞아요. 제가 재밌는 사람 좋아하는데 다 너무 잘, 잘 보고 있어요. 제 유튜브로 이제. 이거 굉장히 어려운데요? 어려워요. <laughs> 펭수 같은 외모에 장성규 선배님 같은 어떤 거침없는, 박준형 선배님 같은 어떤 재치? 마이멜로디 닮은 꼴 비하인드? 제가 분홍색을 좋아하긴 하는데 과부하가 된 느낌? <laughs> 저, 전에 그래서 이렇게 선물 주신 것들, 뭐 핸드폰 케이스, 뭐, 뭐 에어팟 케이스, 키링부터 해가지고 뭐 옷, 뭐 이렇게 선물 받은 걸로만 제가 한번 장착을 하고 나간 적이 있는데 완전 무슨 누, 저 이렇게 지나가던 분이 보면 제 지아 진짜 귀여운 줄 알, 알아 뭐 이런 반응을 충분히 얻을 수 있겠다라던 생각, 뭐 다, 다 분홍색이더라고요, 제 온몸이. 그래서 어, 뭔가 과, 과했나? <laughs> 라는 생각? 아, 이재욱 로운 중 누구? 아, 굉장히 이제 어려운데요. 많은 분들이 뭔가 궁금해하실 것 같고 그렇네요. <laughs> 이재욱, 로운? 둘 다 너무 좋은 친구고, 아이, 이거 참 어렵네요. 참.
재욱이 같은 어떤 그런 <laughs> 연하남 같지 않은 남자다움과 로운이 같은 어떤 순수함이 섞인 남자? <laughs> 어, 어려워요. <laughs> 저기 이랬는데 안수철? <laughs> 안수철이 제 원픽이었거든요, 사실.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고 싶은 선물은? 저 그거, 그거 갖고 싶어요. 요술램프 있잖아요. 제가 또 알라딘을 또 <laughs> 감명 깊게 봐가지고 지니 좀 탐나요. <laughs> 지니가 갖고 싶다는 게 아니고 소원으로 또 소원을 얻- 얻는 어떤 그런 느낌이랄까요? 뭔가 요술 램프?
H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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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!
네.
Merry Christmas!
아, 감사합니다. 어머, 제가 또 좋아하는 이런 생딸기 케이크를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이제 드라마를 촬영하는 동안 못했던 것들, 친구랑 놀기도 하고 쉬고 집에서 이제 못 봤던 영화도 보고 이렇게 조금 놀면서 지내고 바로 일을 하고 싶어요. <laughs> 내년에는 이렇게 또 좋은 작품, 뭔가 좋은 캐릭터로 다시 돌아올 예정이고요. 영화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. 미드나이트라는 영화를 이제 내년에 아마 개봉을 할 거고, 지금 갖고 있는 생각은 스물넷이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싶어요. 뭔가 제 나이에 맞는, 제 나이였을 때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다가 제 요즘 생각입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어쩌다 발견한 하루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은단오라는 캐릭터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어, 앞으로 김혜윤이라는 배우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